오케이, 준비해 봅시다. 간단하게만 들고 들어가죠. 간단하게만. 에기를 몇 개를 털릴지 모르겠는데 <laughs> 얼마나 챙겨야 되나 에기를. 뽕돌 좀 챙기고 에기 챙겨가지고 들어갑시다. 뽕돌 챙기고. 3시간에 일주했다고요? 간단하게만 챙겨서. 오늘은 어디냐? 원산도 갯바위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 3분 정도만 걸어 들어가면 포인트입니다. 2, 3분 정도만 걸어 들어가면은. 지금 슬로프에는 1명, 2명, 3명, 4명, 5, 6, 7, 8, 9, 10, 11, 12, 13, 14. 와, 슬로프에 14명 있어요. 슬로프에 14명. 오늘 금요일인데 슬로프에 14분 계세요. 14분. 와, 엄두가 안 나요. 엄두가 안 나요. 슬로프는. 그러니까 발판 편하고 다 좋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저는 갯바위로 들어갑니다. 아, 바람이 맞바람이라 좀 안 좋긴 하다. 자, 어디를 갈 거냐면요, 저 짝을 갈 거거든요. 요 짝? 지금 저는 들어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못 들어가. 카메라 놓기 좀 애매하니까 조금만 이따 들어갈게요. 여기 요즘에 쭈꾸미 갑오징어 워킹이 썩 좋지가 않아요. 06호에 쇼크리더 2.5호 이렇게 갈게요. 자, 단차는 조금 짧게 줄게요. 쭈꾸미랑 갑오징어랑 같이 노려야 되니까. 우선 가까이에서 좀 진행하다가 이따가 저 안으로 들어갈게요. 아, 그렇게 안 나왔다고 근데? 천수만 방류 많이 했어요. 엄청 많이 했어요. 천수만 방류. 좀 가까이에서 좀 하다가 넘어갈게요. 아, 그렇게 안 나오면은. 느긋하게 한번 해볼게요. 진짜 많이 안 나오나 보네. 아, 오늘 물때 좋은 물때인데 두 마리밖에 못 잡았대요? 폭망이네. 이거 수문 영향이 꽤 있나 보네. 바람이 많이 붑니다. <laughs> 삼각대 안 넘어가겠죠? 좀 위험하다. 어서오세요. 지금 벌써 올라탔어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진짜 힘들어요. 왔어요. 뭐야? 안 나온다면서요? 안 나온다면서요? 왜 나오잖아? 뭐야? 뭐예요? 나오는데? <laughs> 누가 안 나온대요? <laughs> 나오잖아요. <laughs> 다시 가봅시다. <laughs> 가벌굴 오케이, 좋다. 가벌굴 좋다. 나도 가보자. 갑오징어. 자, 여기 브레이크 라인이 비거리가 좀 나와야 돼요. 브레이크 라인이. <clears throat> 그 브레이크 라인 뒤에 있거든. 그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작년 9월에 산란갑이를 잡았어요. <laughs> 작년 9월에 사이즈 이만한 갑오징어를 잡았었거든. 딱 이맘때? 뭐야? 두 번째 캐스팅에 두 마리인데? 뭐야, 잘 나오잖아요. 1타 1피인데. 오늘 다른가 봐요. 어제랑 엊그제는 안 나왔는데 오늘은 잘 나오네. 애기가 좋은가? 애기가 좋은가? 애기 요거 저거 뼈다귀 삼촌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1.85 마초 애기 1.85 그거 닭새우. 제가 갑오징어 타작했던 그 애기입니다. 1.85 닭새우. 로드가 좋은가? <laughs> 아직 출시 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일찍 출시 좀 해볼게요. 여기 사리 간조에 오셔가지고 이게 지형지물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야 아, 저기서 나오겠구나라는 거를 이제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리 간조에 어서 오세요. 그게 참 중요합니다. 쭈꾸미 갑오징어 액션은 여러분 엄청 간단합니다. 그냥 바닥에서 통통통통 통통통통 스테이, 통통통통 스테이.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돌바닥이에요. 돌바닥. 그러니까 쭈꾸미랑 갑오징어랑 같이 서식하는 바닥입니다. 그래서 dragging보다는 호핑이 오히려 더 좋아요. 그러니까 뻘바닥이고 모래바닥인 같은 경우는 이제 dragging을 하면서 쭉 이렇게 쭉 쭉 이렇게 끌고 오면서 바닥을 질 끌면서 무게감이 느껴지면 후킹을 하는 그런 낚시인데, 여기 이렇게 갯바위 밑에 있는 돌바닥 그리고 갯바위 바닥이면은 dragging보다는 호핑이 낫습니다. 뭐야? 3타 3피, 세 번째 캐스팅에 세 마리째. 뭐 그냥 던지면 나오네요. 네. 상황은 이렇습니다. 세 번째 캐스팅에 세 마리. 자, 가봅시다. <laughs> 오호봉돌입니다. 오호봉돌. 오늘 바람이 맞바람이라서 봉돌 조금 무겁게 합니다. 진짜 단순하지만 어려운 낚시. 그게 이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 아닌가. 진짜 단순한데 이 비거리 한 끗 차이에서 이 브레이크 라인을 통과를 하냐 못하냐 이 차이가 조과 차이에 조금 영향을 합니다. 영향이 있어요. 비거리가 늘리려면은 라인 호수를 낮춰야 돼요. 없을 수가 없어요. 조과 차이를 꼭 냅니다. 그 비거리 조금 차이가. 제가 볼 때 오늘 제일 좋은 포인트는 이쪽이고, 이쪽 라인은 지금 맞바람이라 좀 힘들고 이쪽 라인을 좀 노려야 될 것 같아요. 뭐 벌써 먹물을 이렇게 써놨어? 이따가 좀 당겨 드릴게요. 물 조금만 빠지면. 야, 사람 엄청 몰려온다. 아니, 슬로프에 계신 분들 다 갯벌로 오는데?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 나이스! 야, 잠깐만. 뭐야 이거? 갑이냐?
갑이냐? 아니, 사이즈 좋은 쭈꾸미, 사이즈 좋은 쭈꾸미. 사이즈 좋은 쭈꾸미. 사이즈 진짜 좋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지금 물골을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물골 노리다가 이따가 이 왼쪽 편도 괜찮거든요, 포인트가. 지금 맞바람이라서, 자, 어느 정도 가까이 오면은 회수를 그냥 하겠습니다. 아, 여기 브레이크 라인. 아, 터졌어요. 딱 여기 브레이크 라인까지만 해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게 딱 그 브레이크 라인 뒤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거리가 아무리 못해도 한 50m 이상은 나와야 돼, 지금. 그 브레이크 라인 뒤에서 들어오고 그 앞에 오면은 브레이크 라인 걸려가지고 터져요. <laughs> 다 빼먹은 거 아니지? 아, 그렇지. 있지. 다 빼먹은 거 아니지? 샤! 사이즈 좋습니다. 자, 잘 나오죠? 로드는 지금 출시 예정인 로드예요. 쭈꾸미 갑오징어 워킹 전용대지만 뭐 풀치도 잡고 삼치도 잡고 광어도 잡고 다 합니다. 그리고 테스트 하시던 분들이 막 방어도 걸고 막 농어도 걸고 막 다 하거든요. 다 해봤어요. 그러니까 테스트가 이미 좀 많이 진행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완성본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수량이 아직 안 돼가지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아마 출시가 될 겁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아따, 잘 나온다. 아, 갑이다. 잠깐만, 이거 갑이 같다, 갑이 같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은 갑이다, 이거. 사이즈가 꽤 큰데, 아예 안 크네. 자, 갑오징어 일수. <laughs> 안 크네. 물저항 때문에. 자, 갑오징어 잘 나오네요, 여러분. 아, 저장이 잘 나나. 나이스! <laughs> 미끌리는 거 빼고. 자, 나이스. <clears throat> 저도항입니다. 저도항. 저도항이에요. 나이스! 자, 이따 물 죽으면은 진짜 잘 나오겠는데? 그럼 던지면 나와요? 자. <laughs> 나이스! 샤! 쭈! 갑오징어! 아, 빠졌다. 갑오징어인데. 야, 세 번 땡겼는데. 잠깐만요. 다시 올 거예요. 다시 올 거예요. 갑오징어예요, 갑오징어.
아, 갔다, 갔다. 완전 진짜 전형적인 이 조그만한 갑오징어 입질이었는데, 지금 제 오른쪽으로 갯바위에 한 명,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4분 계세요. 아까 세 분이셨는데, 아까 세 명 있었거든요? 나이스! 아까 갯바위에 세 명 있었는데 슬로프에 계시던 10분이 이쪽으로 오셨어요. 자, 여기가 제가 그 영상에서도 계속 말했지만 비거리 안 나오면은 절대 안 됩니다. 진짜 힘들어요. 비거리 안 나오면. 비거리 진짜 나와야 돼요. 한 50m 정도는 나와야 돼요. 내일 매형분들하고 아버지하고 가족 보팅이 있고요. 자, 오늘 이렇게 보령권 원산도에서 저두항 슬로프 옆 갯바위에서 이렇게 낚시를 진행했고요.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오늘 금요일인데요. 슬로프에 아까 한 15분 정도 계셨는데 갯바위 한 3분 정도? 근데 제가 이제 나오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갯바위에서 낚시를 시작하고 조금 있으니까 그 슬로프에 계셨던 분들 한 반, 이렇게 또 갯바위 들어오시더라고요. 한 30명 정도. 오늘 낚시 여기 주변에서 진행하신 분들이 한 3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0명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확실히 이 쭈꾸미 갑오징어 워킹이라는 게 인기 낚시는 맞아요. 인기 낚시 맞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갯바위가 한 3, 4명 정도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조금 일찍 진입하겠다 하면은 웨이더나 무릎장화를 이제 허벅지 장화 이런 걸 신고 들어와야 되고요. 한 가지 딱 말씀을 드리면은 사리 간조에 진짜 와보시면은 알아요. 요 앞에 드러나는 여가 있어요. 엄청 위험합니다. 밑걸림이랑 줄터짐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걸 꼭 참고하시고요. 50m 이상 캐스팅이 가능하면은 진짜 그 물골 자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바이트를 많이 받습니다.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디로 가지? <laughs> 출조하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포인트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잘 놀다 갑니다. 원산도 조가 기다리고 있을게요.